하스스톤 시작합니다. 투기장 갑시다. 현재까지 오 승. 오늘은 육 승을 위해서 한번 달려봅시다. 시작! 제발! 제발 육 승! 오 승까지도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육 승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할 수 있어. 내 운과 내 카드들과 할 수 있어. 목표 십 승 꼭 이룬다. 제발 약한 상대가 걸렸으면 좋겠네요. 간다.
웃어! 그 상대는 발리라!
등 뒤를 조심해.
명예롭게 싸우리라.
아, 이거 어려운데? 하지만 도적이, 어, 도적이기 때문에 비밀이 있을 리가 없지. 어. 그렇다면 이렇게. 아, 좋아. 좀 높은데? 음, 이걸 내봤자니까. 어, 뭐지? 아, 이걸 뺄걸 그냥. 아, 제발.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clears throat> 좋아, 괜찮아. 괜찮죠? 그 거미 전차가 있으니까.
네가 정말 화끈하군요.
멍치! 어, 진짜네. 거미 전차! <clears throat> 자, 지금 선택은 이거밖에 없죠? 딱히 할 게 없죠? 어, 어떻게 할까? 아, 지구, 아, 이렇게 안 좋지, 느낌이.
여긴 우리 구역이다.
어, 이걸 그냥 냈네? 어, 그러면은, 어, 왕의 축복을 할까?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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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지. 더 좋은 생각이 났다.
허튼 수작 마라.
천사의 보호막. 그리고 이거지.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게 더 나은 것 같네요. 어휴, 이게 더, 어, 이런 좋은 방법이 있었네. <coughs> 됐어.
내 방패를 아르거스!
음, 어, 좋은 방법이야. 맞아. 음.
어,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이게 얘가 해적이 있을, 있을 수도 있나? 아니, 근데 보통은 없지. 여기다 굳이 이걸 왕의 축복을 할 필요가 있나? 차라리 유효점 완성가 낫지.
엄청난 힘이 내 몸속에 흐른다.
그쵸? 얘한테 왕의 축복을 쓰는 게 더 좋거든요, 사실. 다음 턴에 위대한 창기사가 나갈 수가 있고. 제발. 뭐야? 상대방 직업 카드 두 장을 무작위로 내손을. 어, 네파리안인데? <coughs> 이거 찍고 명치도 얘 나오네. 어, 이거 병력 소집 해야 될 것 같은데? 음, 이건 병력 소집이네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조금 아프긴 했는데
내려주십시오.
이게 맞는 것 같아. 왜냐면 회복이 있으니까 지금은 차라리 병력 소집한 게 낫어요. 내 생각은 그래요. 아, 이게 있지! 아, 이것도 생각을 했는데 이게 이거 나올까봐 걱정을 했는데 딱 나오네. 아, 딱 걱정한 부분이 딱 걸렸죠? 제발.
육지로마 물고기 밥이나 주라고.
얘가 무기를 장착할 때마다 무기의 공격력을 일. 아, 그리고 이거 찍겠다. 어, 좋은 방법이지. 그럼 일단 회복이 낫겠죠?
정.
<coughs> 평등이 나왔으니까 신성화만 나와주면은 일단 정리는 할 수가 있게 돼요. 항상. 언제 언제나.
난 약탈이 좋다.
격려 일 플러스 일. 아, 이 명치 아주 잘 치시네. 그래도 이게 있으니까 또. 아, 평등을 써야 되나 이거. 아, 진짜. 아, 평등 신성화가 나오긴 했는데 지금 평등 신성화 쓰긴 조금 아쉬운 상황. 평등 쓰고 이걸 잡은 다음에 이걸 낼까? 어떻게 하지?
이건 어떨까?
이건 어차피 이걸로 잡으면 되니까. 아예 평등을 쓸 순 없어 벌써. 잠깐만. 이거 바르고 이거 바르고 이거 잡아. 무기를 찍어. 그리고 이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어, 그렇지. 이게 나은 것 같네요. <clears throat> 좀만 더 생각을 하면은 생각보다 좋은 수가 더 보이죠? 이거 다음에 뭐가 나오면은 이거 사짜리로 바로 이렇게 다 해볼 수가 있을 거야. 아, 무기 아픈데? 이거 체력 회복도 없나나? 열아홉 장, 열일곱 장. 그래도 내가 다음 턴에 이걸 살려주면은 명치가 많이 아플 텐데. 은신. 아, 이거 어떡할까? 잠깐만. 이, 오, 칠 딜을 지금 맞을 수가 있는데. 만약에 이걸 방지할 거라면은 이거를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도발과 천상의 보호막 깔고 명치를 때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응. 할까? 아니야. 근데 이 맞는, 아이 모르겠다.
나는 최강이야.
하자. 가자. 이겼다. 됐어. 이건 명치지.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정의를 위해.
<coughs> 이길 수 있지 않을까요? 사. 제발 살아야 돼. 필드에 조금만 남으면은 신성화까지 다 합쳐가지고 딜을 많이 넣을 수 있어요. 딜이래.
선택지가 정말 많아.
아무튼 구에다가 사에다가 이였네. 이게 십, 어, 다음 판에, 아, 안돼. 이제 평등 신성화죠. 어, 나이스. 아, 평등 신성화 쓰기도 아까운 상황. 잠깐만요. 사, 오, 육. 딱 된다, 딱 된다. 잠깐만, 근데 이거, 저거, 이거 비밀이 뭐지?
전장으로! 전장으로!
아, 신성화! 신성화 안 되잖아.
정의를 위해.
아, 이거 안 되는데? 잠깐만. 다음 판에 내가 죽는 거 아니야, 이러다?
그 하수인은 다음 턴에 준비.
내가 왜, 아, 나, 만화, 아, 바보야. 틀렸다. 잠깐만. 십일. 십일에다가 십삼. 무기 달고 하면은 잘못하면 내가 죽는데, 이거?
축복이 필요하신가요?
어, 병, 병, 병력 소집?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겼다! 나이스! 명치 때린 게 맞았네요. 아, 다행이다, 이겼다. 아, 내가 순간 계산을 잘못했는데 아무튼 결과적으로 이겼으니까 육 승 성공! 계속해봅시다.